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 정말 신기한 그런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. 흑선입니다. 흑선으로 이 백네 점을 잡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두면 이 백네 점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가만히 보시면은 지금 흑도 지금 어, 백한테 둘러싸여 있는 형태여 가지고요. 이 넉 점을 잡지 못하면 흑도 어, 지금 죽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 넉 점을 반드시 잡아야 되는데요. 어떻게 두면 이 백네 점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한 수 한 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감으로는 이곳 단수 치는 것이 일감이죠. 하지만 이 수는 백이 있고요. 따먹을 때 하나 먹여쳐 두고 단수를 치게 되면은 흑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. 단수 쳐서 흑이 죽죠? 그러므로 여기서는 흑이 뒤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따먹어서 예, 패가 됩니다. 물론 패는 실패죠. 흑은 백 넉 점을 그냥 잡아야 되는데요. 어떻게 둬야 될까요? 그렇다고 이곳을 끊어가는 거는 백이 이어서 수상전이 되는데 이 수상전이 늘어도 모여치고 따먹을 때 단수 치면은 이 수상전이 흑이 먼저 죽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것도 정답이 아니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뭔가 이렇게 붙여가는 것, 예, 그럴듯해 보입니다. 하지만 이 수는 백이 가만히 있게 되면요, 뭔가 이렇게 둘 때 먹여치고 따먹을 때 단수를 치게 되면은 흑이 이을 수가 없죠. 이으면 바로 따먹히니까. 그렇다고 이곳을 둘 수도 없습니다. 따먹히니까. 네, 뒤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따먹게 되면은 흑돌이 역시나 죽었죠. 네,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. 자, 그러면은 요렇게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수는 백이 있게 돼가지고요. 흑이 단수를 칠 때 하나 먹여쳐 두고 단수를 치면은 역시나 흑이 죽었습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네요. 자, 첫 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의 첫 수는 이곳을 그냥 연결한 것이 굉장히 침착한 묘수인데요. 백이 이곳을 이으면은 바로 단수 치고 또 단수를 쳐서 백을 잡을 수가 있죠.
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이을 때, 네, 여기서가 이제 핵심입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를 하실 텐데요. 만약에 단수를 치면은 안 됩니다. 왜 안 되느냐면요. 하나 먹여쳐두고 단수를 치고 따먹을 때 단수를 쳐서 패가 되거든요. 네, 패는 실패죠. 그러므로 백이 이었을 때 정말 잘 둬야 됩니다. 여기서 막아두는 건 어떨까요? 이 수도 실패인데요. 왜 실패냐면은 백이 가만히 꼬부려 가는 것이 있어요. 흑이 단수 치면 패가 되기 때문에 바깥으로 막아야 되는데요. 먹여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은 빅이 됩니다. 네, 이 문제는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였거든요. 근데 빅이 되면은 백이 살았기 때문에 실패죠. 자, 일은 정답이고요. 삼이 중요한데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을 붙이는 것이 좋은 맥점입니다. 나올 때 맞고요. 한 점을 제압할 때 이렇게 단수 치면은 뒤에서, 네, 뒤에서 이제 메우면은 따먹고 따먹을 때 또 따먹어서 백이 이곳을 둘 수가 없죠. 따먹으니까. 이것이 정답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문제 이 백네 점을 잡는 해답은 이곳을 잇고요. 백이 이을 때 일선으로 붙입니다. 나올 때 맞고요. 한 점 제압할 때 단수를 쳐서 하나 먹여치고 뒤에서 메꿔도 따먹고 따먹을 때 따먹어서 네, 이 백돌 전체를 잡는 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